안녕하세요, 오렌지커스텀입니다. 오늘은 길에서 보기 힘든 정말 이쁘게 튜닝된 벤츠 G 육십삼 Amg G바겐 모델이 입고가 돼서 영상을 켰습니다. 대충 이제 G바겐을 조금이라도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차를 딱 보고 어? 뭐가 이렇게 멋있지? 라는 생각을 아마 바로 가지시게 될 텐데요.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벤츠 G바겐은 특히 브라부스라고 하는 여기 보이시는 B 마크 있죠? 브라부스 회사에서 나오는 그 exterior aero parts들이 굉장히 인기가 좋은데요. 특히 신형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이 보닛에 올라가 있는 이 카본, 카본 보닛 이 추가 이 덕트랑 요거 돼 있는 게 굉장히 좀 인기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길에서 요것만 장착하신 차들은 조금 많이 아마 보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 차는 요 카본 보닛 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그릴 안쪽이랑 그리고 여기 그릴 바깥쪽에도 카본으로 튜닝을 하셨고, 그리고 여기 front lip 요 아래도 튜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앞쪽 범퍼, 요 앞 범퍼랑 보시면 요 휀다 쪽 있죠. 이게 이제 wide body kit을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. 실제 이제 G바겐보다 여기 부분이 훨씬 더 이제 넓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휠은 에이치알이 휠로 장착을 했습니다. 와, 휠이 굉장히 큰데요. 이십삼 인치고 사이즈가 삼공오, 삼오, 이삼 사이즈입니다. 예, 이십삼 인치 정도 G바겐 넣어줘야 이 휠하우스에 그나마 좀 꽉 차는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. 전 개인적으로 요 오버 휀다 쪽에 보시면 여기 두 개 덕트 있죠. 요게 굉장히 좀 이쁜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성능상에 뭐 그런 건 없는데 여기 보면 막혀 있거든요. 근데 딱 보면 되게 이쁘고, 여기에 보시는 요 엘이디 요게 좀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요 사이드 미러라던가 옆에 side lift 이런 데 부분들도 전부 다 카본으로 하셨고, front 여기에도 카본으로 작업을 하셨습니다. 야, 이 차는 정말 흑간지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모델이에요. rear 휠 타이어도 한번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. 비슷할 것 같아요, 앞에랑. 아, 동일하네요. 삼공오, 삼오, 이삼 사이즈로 앞뒤 사이즈는 네 개 다 동일하고요. 뒤에도 body kit이 돼 있다 보니까 이쪽이 덕트가 좀 이쁘게 달려 있고, 여기 rear 스포일러도 아주 날쌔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키트 여기 커버도 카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이 차량은 전체 방음이랑 오디오 튜닝을 위해서 입고가 됐습니다. 검정의 레드 시트 차량인데 진짜 이뻐요. 보이시죠? 검정의 레드 시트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인데 그 조합에 정말 full body kit, G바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한 번쯤 꼭 해보고 싶었던 그런 body ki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오디오 음질 한번 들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
손승연의 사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, 그 사랑 때문에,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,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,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. 그 많은 인연에 왜 하필 우리 만나서 사랑하고 그대 먼저 떠나요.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함께한 시절 잊지 못할 거야. 늘 곁에서 함께 하자 말도 내 목숨처럼 한 그 약속도 해줄 수 없어서, 난 지킬 수 없어서 미안하단 말도 해줄 수 없을 것 같다. 사랑, 그 사랑 때문에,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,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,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.
네, 이상 벤츠 G 육십삼 Amg 작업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